나야. 왜 말이 없어? 잠깐만 기다려. 지금 창문 쪽으로 갈게. 하, 보인다. 정말 예쁘네. 도시 외곽의 갑작스러운 화재 때문에 사람들이 곤경에 빠졌어. 어젯밤부터 지금까지 그 문제를 처리하고 있었어. 폭우 때문에 케이블 사고가 생겨서 공업단지를 거의 다 태웠는데 이제는 괜찮아. 걱정 마. 나는 괜찮아. 정말 괜찮아. 그래. 어제 제작진을 데리고 촬영하러 온다고 하지 않았어? 언제든지 좋아. 당연하지. 내가 도저히 시간이 없지만. 좋아.